자, 네, 여러분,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방송을 못 찍었는데요. 자, 오늘을, 오늘 해볼 것은, 자, 이게 무엇인, 무엇인지 아십니까? Redstone, 티엔티, 기반암, 물양동이, 레버. 자, 이렇게 하시면 뭐가 생각납니까? 예? 뭐가 생각납니까? 자, 오늘은 인간 폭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후, 인간 폭탄. 우후. 자, 이 인간 폭탄이라는 건 저, 저 하늘 위로 날아오르는 거예요. 백 미터 거리까지 정도. 자, 그걸 어떻게 만드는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죠. 자, 일단 기반암. 이 기반암을 이렇게, 어, 몇 곱하기 몇이지? 아니, 일단 잠시만요. 제가 잠깐 실수를, 아, 이 아래가 어디신지 궁금하시다면, 뭐야? 오니? 오니? 뭐야? 아, 진짜. 잠시만요. 자, 다시 한, 이것 좀 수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자, 여러분, 일단 시멘트를 다 메꿨습니다. 오, 근데 시간이 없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이렇게 가운데만 빼고 사각형을 놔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설치합니다. 이 아래 짝을 한 칸 더 설치해놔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메꿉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 주위에다가 삥 둘러줍니다.
자, 그리고 이 레, 그리고요, 이 모, 이거, 이걸 만드시려면요, 이게 영 점 십삼 점 영으로 하든지 redstone add-on이 필요해요. Redstone을 이렇게 삥 둘러줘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삥 둘러준 다음에요, 아무 한 개를 부셔요. 그리고 여기다 레버를 설치하고요. 자, 이걸 누르면 이렇게 자동하는데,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높이 날아갑니다. 우후. 설마 아니겠지? 어, 다행이다. 아무 지장 없군. 높이 날아가기를 하면 재밌겠죠? 자, 그럼 폭탄을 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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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어, 새벽 네 분이네. 지금 날 한밤중에 방송을 찍는 거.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즐자 공유 한 번씩, 까! 뿅!